체리툰. 안녕하세요, 체리예요. 오늘은 장례식에서 귀신이 붙은 사연자 얘기를 들려드릴게요. 사연자분은 오랜 지인의 장례식장에 갔는데 조문을 마치고 나오는 길에 어떤 여자와 눈이 마주쳤대요. 뭐지? 조문을 끝내고 텅 빈 버스에서 졸고 있는데 아까 그 여자가 버스 앞쪽에 서서 자기를 보고 있었다는 거예요. 그때부터 조금씩 섬뜩하더래요. 그 후에도 계속 그 여자가 뒤를 따라온다는 기분이 들자 바로 보이는 편의점으로 도망쳤다고 합니다. 휴. 아니, 저 사람 진짜 뭐지? 혹시 귀신은 아닐까 불안해하는데.
찾으신 거 있으세요?
아, 깜짝이야.
아, 죄송합니다.
아니에요. <laughs> 아, 저 혹시 저 밖에 있는 여자 보이세요?
여자요? 저 차 앞에 있는 분이요?
아, 네.
잘 보이는데요?
사연자는 귀신에게 홀린 건 아니라고 생각해서 안도했대요. 엄마, 나 장례식장 갔다가 지금 동네 편의점인데 좀 마중 나와주면 안 돼? 막 귀신 같은 여자가 쫓아와.
뭐? 그거 귀신 맞아. 너 집에 와서 소금으로 목욕해야겠다. 꿈을 대지 말고 곧장 집에 와. 알았어?
바로 편의점 문 앞에 그 여자가 있는데 어떡해. 무서워서 못 나가겠어.
저기,
네? 통화 내용을 들은 알바생은 언니가 걱정됐는지 뒷문이 있다는 걸 알려줬습니다. 아, 정말 감사합니다.
뭘요? 조심히 들어가세요.
어? 깍! 겨우 도망친 줄 알았던 사연자는 그렇게 한참을 달리다가 으악! 야, 너 뭐해? 얼른 오랬더니. 엄마! 아니, 저 골목에. 골목? 아무것도 없는데? 사연자는 다음 주가 되어서야 자기를 도와줬던 알바생에게 고맙다는 이야기를 하러 편의점을 찾았는데, 혹시 여기 저번 주에 야간 알바 하시던 분 안 계신가요?
아, 그분 지난주부터 갑자기 몸이 안 좋아져서 그만두셨대요.
아, 네, 감사합니다. 사연자분은 그 뒤로 편의점에서 그 여자를 다시 마주칠까봐 다시는 돌아가지 않았대요. 그 귀신이 알바생한테 장난친 게 아니면 좋겠는데 말이에요.